오늘은 제가 기르는 펫테일게코 도마뱀 오레오 그룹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요. 함께 보실까요? 자, 제가 기르는 오레오 그룹의 수컷, 제가 기른 수컷 아이입니다. 엄청 활발해요. 눈이 완전 땡글땡글하고 귀엽죠? 낼름낼름. 오레오 morph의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완전 잘생겼죠? 오, 야, 엄마야. 깜짝 놀랐구나. 두 번째는 오레오 그룹 노멀 het 오레오 순둥입니다. 순둥순둥, 눈이 완전 순둥순둥하죠? 이름은 디올. 배가 완전 빵빵합니다. 자, 들어가. 안녕. 세 번째는 두 번째 암컷 잠순이 마틸다입니다. 아까 그 개체보단 작죠. White het 오레오. 패턴이 아까 걔랑 좀 다르죠. 이거 한번 볼까요? 음, 귀엽다. 요번에 산란을 해준 아이입니다. 예쁜 베이비 알 여덟 개를 낳아줬어요. 패턴이 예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레오 그룹 암컷인 돼지, 제일 돼지입니다.
뚱땡아. 오레오 그룹 제일 뚱땡이 암컷 샤넬. 먹는 걸 장난 아니게 좋아해요. 꼬리 봐. 오늘 밥을 많이 못 줬더니. 자세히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짧게 저희가 기르는 펫테일게코 도마뱀 오레오 그룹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아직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스킬이 많이 부족해서 영상이 지루하고 재미가 없을 건데요. 음, 그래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초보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